채워진 원 홍삼 복용 방법. 홍삼과 같이 먹으면 안되는 음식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홍삼은 인삼과 더불어 면역력 강화와 자양강장 효과를 주는 좋은 음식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홍삼과 같이 먹으면 안되는 음식. 홍삼은 대부분의 음식과 좋은 궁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홍삼과 함께 섭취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경향이 있습니다. 일. 녹차. 카페인 함량이 높은 녹차는 가장 우선적으로 홍삼과 맞지 않는 음식입니다. 이. 커피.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는 홍삼과 맞지 않습니다. 홍삼을 드시는 경우라면 디카페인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는 대체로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의 대표적인 탄산음료인 레드불은 향미 증진제인 카페인 함량이 높습니다. 이유는 레드불의 성분에 의해서 홍삼과 궁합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사. 과라나. 과라나는 피로 예방과 스트레스 완화에 매우 좋은 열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접하신 분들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 콩. 콩과 함께 홍삼을 섭취하는 것은 약효가 반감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은 독성을 분해하고 해독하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육. 팥. 홍삼의 주요 약효 성분은 사포닌입니다. 팥에는 사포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칠. 고혈압 관련 약. 홍삼은 혈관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혈액이 잘 돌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 드시고 있는 고혈압 약은 혈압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팔. 혈액 응고제. 혈압에 관련된 약을 복용하면 약효가 너무 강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혈액 응고제는 피가 빨리 굳도록 하는 역할인데 홍삼은 혈소판이 응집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구. 항혈소판제. 항혈소판제 역시 혈소판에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드시는 약일 것입니다. 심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증상을 해소하기 위한 이 약은 홍삼의 역할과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십. 여성 호르몬제. 강한 약효로 인해 여성 호르몬 관련 질환으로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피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 질환은 자궁근종이나 유방 관련 질환이 있습니다. 십일. 정신과 치료제. 정신과 치료제의 약 성분들과 홍삼의 궁합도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용하는 약의 효능이 홍삼과 충돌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 자가면역질환제. 이 질환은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막기 위한 면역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질환제는 홍삼과 일부 궁합이 좋지 않은 부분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십삼. 우유. 우유는 홍삼과 함께 먹기는 좋지만 동물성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홍삼의 좋은 영양성분들이 제대로 흡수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십사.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의 역할은 원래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체력에서 더 강한 근력 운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신체적인 강화를 통해 신체작용을 극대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십오. 밤. 마지막으로 밤입니다. 밤 역시 좋은 효능이 있는 열매이지만 홍삼과 함께 드시면 서로의 치유 효능이 떨어집니다. 감사합니다.